새로운 형태의 두뇌 퍼즐 게임 블록매트릭스 소개를 위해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칠 단계를 풀어보겠습니다. 이번 단계부터는 매트릭스 크기가 오 곱하기 오로 조금 커졌습니다. 나중에는 최대 십일 곱하기 십일까지 나옵니다. 첫 번째 세로줄의 블록 개수 한 개, 최대 크기 오이므로 전부 블록으로 채웁니다. 첫 번째 가로줄에는 최대 크기 일이고 블록 개수가 한 개이므로 나머지 칸이 모두 X로 채워집니다. 두 번째 세로줄에는 최대 크기가 사이므로 남은 네 칸을 모두 블록으로 채웁니다. 세 번째 세로줄에는 최대 크기가 삼이므로 남은 세 칸을 모두 블록으로 채웁니다. 대충 감이 오시나요? 오 곱하기 오가 처음 나왔지만 아주 쉽게 풀 수 있도록 게임을 만든 것 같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쭉 하면 아주 쉽게 게임이 끝납니다. 아마 가로줄로 시작해서 게임을 풀었어도 똑같이 쉽게 풀렸을 겁니다. 이게 바로 블록매트릭스의 매력입니다. 게임을 풀어가는 방법이 여러가지 존재합니다. 오 곱하기 오를 처음 풀어서 그런지 오 엑스 오 배지를 줍니다. 다음 단계에는 특별한 배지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블록매트릭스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 퍼즐 한번 풀어보세요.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에 있습니다.